려고?
어.
아,
이야.
지금 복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단해. 아, 나도 그럼 내 거 하나 낼 걸 그랬나 보다.
자연스님 비로자나불 점안식에 복장을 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 오스만 썩내는데.
박서연 보살님 반지가 들어갑니다.
반지, 이거, 다이아 들어갑니다, 다이아.
승우스님께서 포장하고 계십니다.
다이아.
진주예요.
진주.
진주예요.
어, 예.
진주. 이리 가보세요, 저기 가보세요.
수위
종이,
감사합니다.
찬탄합니다.
종이 한번 보세요, 종이. 종이, 아니, 아니, 이 종이 한번 줘보세요.
계속 승우스님께서 계속 복장용 포장을 하고 계십니다.
아니, 그거 하세요, 그거.
해복스님은 뭐하고 계신가요?
유일한 금덩어리.
아, 네. 금덩어리가 들어갑니다.
아, 그게 금이에요, 스님?
금이요.
아,
미얀마 보살님한테 선물 받은 금덩어리.
비싼 거예요.
비싼 거요.
금 비싼 거예요.
아, 그,
자연스님 옆에는 다 금이에요.
원래 복장은 원래 비싼 거 하는 거예요.
아직 따두면 안 되신대요.
옛날에는 자기 집에서 제일 귀한 거 와서 한 거예요.
어? 내가 아니 다시 다시 승우 스님 다시 다시 유일한 금덩어리.
계속, 계속 찍고 있습니다. 승우스님께서 차고 계시던 금덩어리 단주를 복장에 집어넣고 있습니다.
다 벗어. 없네. 하고 싶은데.
감동입니다.
저, 저 양반들 뭐 갖고 온다 그랬는데 저 다온?
다운 일곱 시 반에 옵니다.
제 옆에 계신 분들은 지금 유튜브에 나옵니다.
일곱 시 반.
각오를 하세요.
자, 여기 마련한 거는 진주, 이거 뭐요?
자, 들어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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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종이 하나 가보세요.
승우스님께서 복장용.
자, 이거 하나 놔두고 종이 해요. 종이 한 대, 사분, 사등분.
어, 해복스님 오늘따라 더 멋있어 보이십니다.
사등분 주고. 나 원래 멋있습니다.
네.
제가 애들을 위해서 옴자 반지를.
아유, 하양수 보살님 애들 위해서 반지. Oh yeah. Good. 수위 찬탄합니다.
그거 그거는 닫지는 마시죠.
보살님들의 신심이 놀랍도록 감동적입니다.
자,
요거 옴자 반지입니다.
예.
하양수 보살님 공양입니다.
예, 종이 하나 사등분 해주세요.
나는 저, 저 뭐야 다 끝났다라고 사인을 줘야 끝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스님 봄등이 없으면
그
말씀은 안 하세요?
내가 들어가야 돼.
너무 커요.
해목스님께서 정성스럽게 포장을 하고 계십니다.
생물이십니다. 생물, 생물 들어가시면 뭐.
해목스님 눈썹은 완전히 신선 같습니다.
어, 원래 신선 같아요?
신선 해목스님 눈썹 짜자자잔.
한 개 뽑았어 나. 눈썹이 백만 원.
아, 요거는 뭐시죠?
나 이것도 놀래.
승우 스님.
야, 종이 하나 더 주세요.
계속 복장용 물품이 쏙쏙 들어오고 있습니다.
무슨 이런 거지 같은 짓을 하고 앉았노 진짜.
아니, 아니, 종이, 요거, 요거 사등분 하면 돼요.
은은 은만 듯이 뭐 오만 이런
사등분.
스님, 스님 영상에 영상에 나와요, 스님.
지랄을 다 하고 앉았노. 아이고 진짜.
저, 나, 내가 나, 그, 다 아무거나 넣어놔.
빨리 더.
원래 복장할 때는 다 넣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넣어놔.
빨리 더. 아이고.
뭔데?
왜? 뭔데 사진?
왜 그러십니까, 서윤 보살님?
예? 아이 너.
승우스님께서 정성스럽게 복장을 하고 또 계십니다. 포장하고 계십니다.
이분이 아니
뭔데 그게?
아니, 아니, 가져가세요.
이분의 복장으로
요거 삼 층에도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심 세세생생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불연이 이어져서 어, 마음에 힘이 생겨서 그렇게 잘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발원합니다.
아니, 없어요. 아, 손으로 보면 그냥 가져가세요. 아, 지금, 지금 멀리 가셔야 돼요.
수위 찬탄합니다.
아, 가까우네요.
아이고, 자, 종이 하나 들고 사동분 해줘, 사동분. 뭔데, 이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뭔데.